바닷물이 일관된 방향과 속도로 흐르는 현상을 해류라고 하죠. 인류가 대양을 항해하기 시작하면서부터 바닷물이 흐르고 있다는 사실은 뱃사람들에 의해 경험적으로 어렴풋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대만 섬에서 기원한 폴리네시아인들은 일찍이 해류를 이용해서 뉴질랜드와 하와이, 이스터섬, 마다가스카르까지 퍼져나갔고, 에스파냐의 탐험가였던 후안 폰세 데 레온은 콜럼버스와 함께 아메리카 대륙을 탐험할 때 플로리다 해협에서 동쪽으로 배를 밀어내는 부스터 같은 바닷물의 흐름을 발견하기도 했죠. 그러나 범선을 이용한 원양항해에서는 바람의 방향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에 해류라는 현상이 본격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한 건 18세기 무렵부터였습니다. 북아메리카 식민지와 영국 사이를 오가는 선박들이 방향에 따라 속도가 달랐거든요. 뉴욕에서 런던으로 가는 속도가 런던에서 뉴욕으로 오는 속도보다 몇 주나 더 빨랐던 거예요. 그렇게 카리브해에서 발원해 대서양을 가로질러 유럽으로 흐르는 멕시코 만류가 존재한다는 게 사실상 정설로 받아들여지기 시작하고, 이후 19세기부터는 해저 생태계를 비롯한 해양학에 대한 연구가 활발해지면서 지구상에는 멕시코 만류뿐 아니라 수많은 거대 해류들, 심지어는 해저를 흐르는 심층 해류까지도 존재한다는 것이 알려지게 됩니다. 지표면의 70%를 차지하고 있는 바닷물. 바닷물은 어떤 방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흐르고 있을까요? 그리고 지구의 환경과 인류 문명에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을까요? 지식해적단과 함께 해류의 여행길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인류가 연안을 벗어나 본격적으로 대양을 항해하기 시작한 건 최근의 일입니다. 그리고 해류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한 건 더더욱 최근의 일. 요즘 시대에는 GPS 장치를 바다 위에 띄워놓고 위성으로 추적해서 분석하면 되지만 20, 300년 전까지만 해도 해류병이라는 유리병 속에 출발지와 날짜, 회신받을 주소 등을 적은 메모지를 넣고 바다에 던져서 발견한 사람의 답변을 기다리는 낭만적인 방식을 이용했다고 하죠. 그렇게 해서 바다의 상층부를 흐르는 표층 해류라는 현상이 베일을 벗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규모가 커서 잘 느끼지 못할 뿐 직관적인 현상이에요. 바람과 기온, 햇빛의 영향을 받아 움직이기 때문에 원리를 규명하기도 쉽고 항해를 하거나 날짜를 예측하는 데 있어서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표층 해류의 흐름은 일반적으로 편서풍과 무역풍의 방향을 따라갑니다. 때문에 북반구 중위도에서는 시계 방향, 남반구 중위도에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돌아가요. 반대로 북반구 고위도에서는 반시계 방향, 남반구 고위도에서는 시계 방향이 되는데, 남반구의 고위도 지방에는 육지가 거의 없기 때문에 남극을 빙빙 도는 남극 순환류가 되죠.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대한 표층 해류들은 저위도의 따뜻한 지역에서 태양 에너지를 받아 고위도로 올라가는 난류, 고위도에서 냉각된 뒤 다시 저위도로 내려가는 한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난류가 지나가면 따뜻해지고 비가 자주 내립니다. 한류가 지나가면 추워지고 비가 내리지 않게 되고요. 아까 말했듯 해류는 지구상 어디에서나 거의 일정한 방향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한류가 지나가는 곳은 보통 대륙의 서쪽 해안지대, 여기에 아열대 고압대나 무역풍지대가 걸쳐서 바닷바람마저 불지 않으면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이나 나미브 사막, 호주의 아웃백, 남아메리카의 아타카마 사막이나 북아메리카의 캘리포니아 사막처럼 극한의 사막지대가 형성됩니다. 반대로 북아메리카 동해안이나 브라질, 동아프리카 남부 해안 같은 경우는 적도에서부터 오는 난류와 촉촉한 무역풍의 영향으로 열대 우림이나 온대림이 형성되죠. 때문에 대륙 동해안과 남해안, 중위도 지역에 위치한 문명들은 예로부터 여름철 집중호우를 이용해 쌀 같은 걸 재배해서 압도적인 인구를 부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불안정한 기후로 인해 가뭄이나 태풍에도 취약해서 거대한 민란이나 아사사태가 자주 발생하고 국가가 송두리째 무너지는 일도 많았죠. 고위도 지역으로 올라가면 이 양상이 반대가 됩니다. 해류가 팔자를 그리며 뒤집혀서 대륙 서해안이 난류의 영향을 받고 동해안은 오히려 한류의 영향을 받기 때문이에요. 시베리아가 그렇게 넓은데도 인구가 거의 없는 이유입니다. 캐나다 동부 해안도 마찬가지라서 그 강인하다는 바이킹들도 여기에 정착을 시도했다가 지지치고 떠났을 정도입니다. 프랑스인들이 대구 잡으러 올 때까지 사람이 거의 살지 않았죠. 반면 고위도의 대륙 서해안은 지구상에서 가장 살기 좋은 기후입니다. 이런 조건을 가진 땅은 지구상에 얼마 없는데 대표적인 지역이 바로 서유럽과 북유럽이에요. 위도만 놓고 보면 유럽은 시베리아나 만주 벌판과 비슷한 아주 고위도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런데도 겨울에는 한반도보다 따뜻하고 여름에는 오히려 더 시원합니다. 폭염이나 가뭄도 거의 걱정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농민 반란이 일어날 일도 없었고 태풍도 오지 않기 때문에 해안 도시가 발달해서 상업을 촉진시킬 수 있었어요. 유럽인들이 집에 에어컨을 잘 설치하지 않고 온돌이 필요하지 않은 이유도 바로 이런 기후, 서안해양성 기후의 영향 때문입니다. 한류와 난류는 수산자원에도 큰 영향을 끼칩니다. 수온이 높을수록 바다가 투명한데 플랑크톤이나 영양분이 부족하기 때문이거든요. 반대로 차가운 바다일수록 플랑크톤과 영양분이 많아서 새까말 정도로 푸른색을 띠어요. 때문에 보통 저위도보다는 고위도에서, 난류보다는 한류에서 물고기가 잘 잡혀요. 그러나 물고기가 가장 잘 잡히는 곳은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입니다. 한류성 어종과 난류성 어종이 두루두루 분포하고 심해의 영양분이 표층으로 솟아오르거든요. 대서양에서는 멕시코 만류가 한류와 섞이면서 뉴펀들랜드 근해에서 한 번, 아이슬란드 근해에서 한 번 거대한 황금어장을 형성하고, 태평양에서는 쿠로시오 해류가 북극해에서 내려오는 한류들과 만나면서 한반도와 일본 동해안, 오호츠크해 등지에 황금어장을 형성하죠. 이처럼 우리가 피부로 느끼기는 힘들지만 표층 해류의 거대한 흐름은 인류 문명의 방향을 결정해왔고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의식주까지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구상 바닷물의 90%는 태양빛조차 닿지 않는 깊고 어두운 영역, 즉 심해! 20세기에 들어 해양학자들은 바닷물이 표층에서뿐만 아니라 심해저에서도 끊임없이 흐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표층의 해류는 딱 보면 알 수 있듯 주로 바람에 의해 움직이죠. 그러나 해수면으로부터 약 200m 깊이 이상 심해층에 도달하게 되면 바람의 영향은 사라지고 주로 밀도 차이에 의한 대류 현상으로 자체적인 심층 해류를 형성합니다. 물이나 공기 같은 유체는 뜨거워질수록 밀도가 낮아져 가벼워지고 차가워질수록 밀도가 높아져 무거워져서 위아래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바닷물은 소금물이라서 얼마나 뜨겁냐뿐만 아니라 얼마나 짜냐에 따라서도 밀도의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온도와 염도 두 가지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열염순환이 일어나죠. 지구상 대양의 물들은 심층 해류의 열염순환까지 더해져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어 순환합니다. 글로벌 컨베이어벨트 이론이라고도 불리는 이 이론에 따르면 이런 심층 해류는 지구 평균 1초에 약 1cm씩 움직이며 아주 느리면서도 거시적인 여행을 지속하고 있어요. 대표적인 표층 해류인 대서양의 멕시코 만류부터 시작해 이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멕시코 만에서 태양열을 흡수한 바닷물은 뜨거워지고 동시에 증발 때문에 짭짤해집니다. 이 뜨겁고 짭짤한 바닷물이 북아메리카 대륙 북동쪽으로 돌아 유럽 해안을 지나서 북상해요. 이렇게 북극해로 들어온 바닷물이 본격적으로 냉각되고 유빙이 얼면서 더 짭짤해집니다. 그리고 그렇게 무거워진 바닷물의 일부가 해저로 가라앉으면서 폭이 무려 100km에 달하는 거대한 침강류를 형성하죠. 북극해에서 발원하는 이 침강류는 모든 해저 순환류의 원천이 됩니다. 아메리카 대륙의 해저를 따라 초속 10cm의 빠른 속도로 남하하면서 대서양을 훑고 남극에 도달해서 남극 순환류로 합류하죠. 차갑고 짭짤한 심층 해수는 여기서 빙글빙글 돌다가 인도양과 태평양의 해저를 통해 다시 북상, 인도양으로 간 순환류는 난류가 돼서 다시 남극으로 돌아오고 태평양으로 간 순환류는 적도에서 상승해 일부가 북태평양으로 일부가 남태평양으로 분화합니다. 남극 순환류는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일종의 회전 교차로 같은 구간입니다. 다시 남극으로 돌아온 난류 중 일부가 아프리카 해안을 따라 북상해 멕시코 만류가 되면서 1500년에 걸친 긴 여정이 반복되죠.
심층 해수의 순환은 지구의 에너지 균형을 맞춘다는 점에서 지구라는 행성의 혈액순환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대기도 물도 없는 수성을 예로 들어보면 에너지가 순환하지 않기 때문에 적도와 극지방의 표면 온도가 영하 180도에서 영상 430도를 넘나들죠. 지구 역시 마찬가지로 바닷물의 순환이 약화되거나 멈춰버린다면 각 지역의 에너지 차이를 완화시킬 수도 양분을 순환시킬 수도 없어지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 수 없는, 적어도 인간이 살 수 없는 극한 환경이 돼버릴 수도 있어요. 실제로 지구온난화로 인해 심층 해수의 순환이 약화되면서 기후재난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북극이 따뜻해지면서 그린란드의 대륙 빙하와 빙산이 급격하게 녹아 북극해의 바닷물이 평양냉면 마냥 싱거워지고, 이 때문에 아까 설명했던 거대한 침강류가 약화돼서 지구 전체 심층 해류의 순환이 동력을 잃어버리고 있거든요. 세계 곳곳에서 살인적인 폭염, 빈번하고 규모가 커지는 산불, 이례적 홍수 등이 일어나고 한반도에서도 115년 만에 관측 이래 최대 규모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는 등 지구의 기후는 점점 극단화되어 가고 있어요. 이 밖에도 기후 재난은 다양한 형태로 사회 안정성에 타격을 줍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한 토지 자본 감소는 농지 감소와 기후 난민을 발생시키고, 이 기후 난민들이 전 세계에 퍼지면서 각종 갈등을 유발하게 돼요. 빈번한 가뭄과 대기의 구성 변화로 인해 농작물의 양과 질이 저하되고 국제 하천이 말라버리면 식량이나 담수의 무기화가 일어나서 국가 간의 분쟁을 일으킬 수도 있고요. 지구는 거대하고도 촘촘한 연쇄망입니다. 에너지 순환이 둔화되고 열균형이 깨져버린 지구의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온도 상승이 임계점을 돌파하면 지구는 피드백 효과로 인해 스스로 기온을 상승시키게 됩니다. 그 임계점이 앞으로 1.5도, 겨우 몇 도씨밖에 안 되는 작은 스케일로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상 지구 환경의 극한 난이도 패치, 대격변 확장팩이 나오는 카운트다운이라고도 볼 수 있죠. 일부 학자들은 멕시코 만류의 북상이 둔화되다 보면 고위도 지역에 빙하기가 도래할 수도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약 13,000여 년 전 영거 드라이아스 빙하기도 대서양이 싱거워지면서 시작됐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추세로 가면 또 같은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장담할 수가 없어요. 지구상의 선진국이 밀집해 있는 고위도 지역에 빙하기가 찾아온다면 금융과 과학, 무역 인프라까지 모두 무너지는 게 기정사실이라 할 수 있겠죠. 이미 늦었다, 더는 희망이 없다는 무력한 허무주의에 빠져 문제를 회피하기보다는 우리 모두 개개인 단위에서 환경을 보호하고 최대한 이 변화를 늦춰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천 미터 아래 칠흑 같은 암흑 속 인류가 우주보다도 모르고 있는 심해에서부터 인류를 향한 심판이 시작되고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지금까지 지식해적단의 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